자, 그럼 우리 요일에 해당하는 단어를 먼저 알아보기에 앞서서 아까 어, 요일은 우리 행성의 이름에서 따왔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여기 앞에 또 요거, 여기 이제 날, 일이라는 일, 네, 며칠 할 때 요일 또는 일에 해당하는 단어가 วัน, วัน이라는 단어입니다. 즉, วัน 뒤에다가 어떤 단어를 붙이면 그거 그거 날 해가지고 요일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월요일부터 봐야 되는데 뭐야? 왜 이렇게 컬러풀해요? 그렇죠? 예, 알록달록 노란색도 있고, 그리고 어, 이거 무슨 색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사실은 핑크색입니다. 네, 화면이 지금 조금 어둡게 보이실 텐데요. 우리 분홍색 있잖아요. 네, 분홍색 또는 핑크색이고요. 뭐 초록색, 그리고 요거는 주황색이에요. 또는 오렌지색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태국의 요일에는 각각의 색깔에 해당하는 그 요일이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어떤 그 요일의 신이 있다고 믿는 그 태국의 어떤 그 신앙, 토속신앙 같은 것도 관련이 좀 있어서, 어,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예, 태국의 현재 국왕 계시잖아요. 국왕. 그 국왕께서 십 대 왕이신데요. 어, 마찬가지로 선왕이죠. 돌아가신 선왕 구 대 왕도 태어나신 그 탄신일이라고 하죠. 이제 그쪽에서는 탄신이라고 하는데요. 노란, 어, 월요일날, 노란색을 대표하는, 어, 그 월요일날 태어나셔서, 어, 생일 때가 되시면, 예, 노란색 티를 입고 또 주로 많이 이렇게 생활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월요일부터 한번 알아보자는 겁니다. 요일마다 색깔이 있다. 요 특징 미리 말씀드렸고요. 자, 월요일에 해당하는 색은 노란색입니다. 발음 어떻게 하죠? 발음을 적어놨어요. 짠, 짠 하면은 일단 달이 되겠죠. 달. 근데 뭘 꼭 붙여야, 붙여야 된다? 이렇게 완을 붙여서 완짠, 완짠 하셔야 월요일이 됩니다. 네, 그리고 화요일 가볼게요. 화요일은 우리 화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화성. 앙칸, 앙칸 하면은 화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완앙칸, 완앙칸 하면은 요게 화요일이 되겠죠. 네, 그리고 네, 요 단어 쉽네요. 한 음절로, 단음절로 풋, 풋 하시면 요 수성이 되는데 완풋 하고 또 붙여서 발음하시면 수요일이 되겠죠. 네, 수요일은 이렇게 초록색을 나타내고요. 자, 목요일이죠. 목요일은 좀 길긴 하지만 그래도 발음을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파르핫사버디라고 해서 파르핫사버디 하면 목성이죠. 파르핫사버디, 파르핫사버디 목성인데요. 예, 완을 붙여가지고 완 파르핫사버디 하시면 예, 목요일이 되겠죠. 어, 너무, 너무 길다 보니까 또 회화에서는 이렇게 줄여서 완 파르핫까지만 이렇게 발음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사버디는 이렇게 괄호 치셔도 어, 좋다라는 거. 완 파르핫.